네 시, 세 시까지 했습니다. 자, 서면까지 지구석을 놔두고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직 내일 노니까 뭐 서면으로 한 바퀴 돌고, 여기가 야전사령관님 이 기사식당 골목인데 불 다 꺼져가 있잖아요 지금. 자, 그러면 손님 태운 것처럼 해가, 자, 편의점 문 열리가 있고, 여기가 기사식당 골목입니다. 그리고 저 앞에 가면 어, 국밥 골목. 이 캄캄해 너무 남의 동네 같아요. 남의 동네. 불이 다 꺼지가. 어, 여기, 아, 여기도 오른쪽 국밥 앞집 불 꺼지가 있고요. 여기가 국밥 골목인데 불 켜진 데 한 군데도 없어요. 자, 서면으로 빨리 달려갔다가 지구석에 와야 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열 시 이십육 분 토요일 날인데 심각합니다. 심각해 진짜. 뭐 택시도 안 다녀요. 택시도 일을 적고 안 하시는 분들이 많네. 혼밥쟁이님 반갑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 센서장님 오늘 하루 종일 굶었다고 해. 그 굶어가 어쩌는 게요. 그 저 저 물이라도 삶아가 잡숫어. 밥 한 숟가락 넣어가. 쿨동꽃뱀잡이 크크.
둘 다 쓰세요. 밥.
원래 이 시간대는 시내로 이래 빈차들이 많이 모여드는데
미치겠네. 저 그래서 이제 알러지 바로 좀 만드니 저 알러지 비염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아유, 똥빠라 이 티브니 아, 예, 또 인사 안 드린 분 안 계시죠? 자, 플리믹스님, 제가 인사 안 드려. 고맙적인 인사. 오세강님, 오, 예, 오세강님 반갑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 음, 오세강님도 우리 저희 아들의
엉엉엉 크크.
지금은 공무원이 됐습니다. 열심히 회사 다니는 친구.
여기서부터는 빈차 전쟁. 자, 부산 최고의 시내,
약 이백 미터 앞 버스 전용 차로 단속 구간입니다.
최고의 시내로 들어서고 있습니다.
공장님, 곽다방이 사랑하는 마음을 주십니다. 화이팅 화이팅 하겠습니다.
서면 시내인데 불 다 꺼져가 있어요.
많이 신나지 많은데 여기까지 함께 해주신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사랑하는 마음 주신 신조 훈장님 감사드리겠습니다. 사랑 가득한 곽다방을 찾아주신 고객님들께 따끈한 차 한잔 달달한 음악 커피 한잔 드리겠습니다. 한잔 하겠습니다. 맞아요.
됐나?
곽다방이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
그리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.
지금 이 시간에 띵까띵까를
좋아요. 좋아요.
띵까띵까 내가 들려드릴게요. 그냥 <clears throat> 뭐
다음으로 일부의 비유까지 제가 좀
삼식이는 뭐 내한테도 있는데 뭐 기가 찹니다. 자, 여기서부터 빈, 빈택시가 어디까지 줄을 서가 있는가 보세요. 빈택시 이렇게 줄 쫙 서가 있습니다. 참 마음이 아픕니다. 그것도 양옆으로 이 하나 태워볼 기라고 이 지금 한 이백 미터 이상을 뭐 사람이 있어야 태우지. 한 차선은 그냥 빈택시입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뭐 묻노?
동시에 지금 십 명 들어옵니다. 죄송합니다. 지금 내가 일 마치고 바로 와가지고 씻고 지금 밥 먹을 시간도 없고 집에 오니까 콩국 있네요.
콩국 한 그릇 먹고 싶.
이렇게 조금 먹겠습니다.
다카모리 도시오님 반갑습니다.
손님이 없어요. 그, 그 정도로 손님이 없다는 겁니다. 저래 가지고 뭐 한 시간을 기다리고 두 시간을 기다려 가지고 뭐 기본 태우, 기본을 태울 수도 있고, 복골복입니다.
예, 정미연님 감사합니다. 광고 보시고 달려갑니다.
여기도 한번 봐보세요. 빈 차가 이렇게 쫙 서가 있어요. 한 열 대.
바바님 감사합니다.
저희들은 최저시급도 안 돼요. 그 알바 최저시급도 안 돼요.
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.
택시 지금. 어, 꽃뱀이 약간 낮에 어떤 분이 그러더라 아닙니까? 꽃뱀은 저 지금 월동, 월동 그 할 시간이라고. 여기도 옆에 빈차가 쫙 서 있습니다. 어, 부산에서 최고의 번화가죠, 여기가. 서면.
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.
사람이 없어요, 사람이. 불 다 꺼지잖아, 지금. 아이고, 이 <clears throat>
예, 산자님 반갑습니다. 전명호님 반갑습니다.
다시 한 바퀴만 딱 더 들고 집구석으로 가겠습니다, 저는.
음이 좋은 거, 예, 대단히 감사합니다. 우리 서천 김선택님 그 모친께서 저의 열렬한
여기 앞에가 제가 장사를 우동 가게를 하는 여기 아파트 단지 지하 이 층에 여기가
저희 어머니가 아유, 감사합니다. 어머님 항상 몸 건강하시면서 많이 돌봐주십시오.
제가 장사를 하는 데입니다. 우동 장사를 하는데, 오른쪽이 서면 안전.
우리 김선택님 감사합니다. 자, 재밌는 노래 하나 달립시다. 자, 터미널 갑니다. 야전사령관님 모셨습니다. 이선우님 모셨습니다.
잠시 후 버스 전용 차로 단속 구간입니다.
빈차 세가빠지 가본들 뭐 답이 없어요. 여기서부터 딱 빈차 줄이거든. 여기서부터. 자, 몇 대가 빈차가
이복생님 오셨습니다. 권호인님 반갑습니다.
세워져 가 있는지 한번 봐보세요.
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.
예, 이명님 잘 들어가십시오.
서면의 제일 중심가입니다. 여기가 서, 어, 부산에서 참 서면이 제일 중심가예요.
아, 손도 안 풀려.
동정심, 무슨 동정심을 조심해. 본인들이 알아서 하는 거지요. 담배, 담배 아까 한 대 피웠습니다. 요런 거는 명절 때 보면 또 이렇게 평일날 요 정도는 줄 수가 있는데, 이거는 지금 오늘 뭐 다른 날도 아니고 토요일 날인데 사람이 없어요.
오창한님 반갑습니다.
이게 뭐 있을 턱도 없고 술집하고 다 문을 닫았기 때문에 이래가 어디 가겠다는 거야. 그래. 저는 아예 빈차지만 미터기를 눌렀습니다. 그냥 한 대 보내주라. 연말에 토요일 같으면 뭐 새까맣게 지나댕겨야 되는데 <clears throat> 양옆으로 빈차입니다. 양옆으로.
백벌정원님 오셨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걸비님 오셨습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<laughs> 누룽지님 반갑습니다. 어떤 그 유튜브 댓글에 그 저를 보고 누룽지 같이 엄청 촌스럽다고 댓글. 바위섬 바위섬 듣고 싶 해봅시다.
여기까지가 손님 나오는 골목이기 때문에 끝.
뭐. 바위섬 김원중 노래 아닙니까? 이 뭐 분위기가 재밌는 노래가 되어서.
이제 저는 집으로 고고싱 하겠습니다.